차 삼 교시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이 사업 아이디어 도출 방법론을 어, 앞에서 보시다시피 한 다섯 가지 정도가 있습니다. 이것을 한번 이론화 시켜 가지고 어, 생각의 방법론을 이렇게 제시를 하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 SCAMPER 프레임입니다. 즉, 이 SCAMPER라는 거는 어, 이 앞에 이니셜을 따서 생각하는 방식을 일곱 가지를 어, 이렇게 정리를 했는데요. 어, 첫 번째가 substitute, 즉 어, 대체하기. 무엇으로 이 아이디어를 바꿀 것인가. 어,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아까 그 순간 접착제 같은 경우에가 어떻습니까? 한번 음, 용도를 바꿔 본 거죠. 그래서 사용 대상을 대체를 한 거죠. 그 고객이 처음에는 음, 그 렌즈를 만든 데 쓰다가 이것을 어, 나중에 어, 이제 어떻게 보면 의료용으로 이렇게 전용한다든지 아니면은 어, 또 다른 용도로 이렇게 사용함으로 해가지고 순간 접착제가 결국은 어, 처음 용도에서 벗어나 더 어, 혁신적인 제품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combine, 결합하기. 어, 이 아이디어에 무엇을 결합을 할 것인가, 그 관점에서 한번 접근을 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지금 나와 있는 제품들이 대부분이 어, 기존 있는 검증된 어, 두 가지 이상의 어떤 기능들이 결합이 되어서 하나로 만들어졌을 때 그 어떻게 보면 혁신 제품이 되었던 것입니다. 예전에 그 손정의라는 그 지금 소프트뱅크 회사 사장인데요. 미국 그 지금 쿠팡의 최대 주주이자 어, 아, 어, 어떻게 보면 알리바바의 또 최대 투자자이고 미국의 어, 그리고 그 일본에서는 지금 가장 부자입니다. 그리고 제 그 저 한국인이죠. 어, 그래서 이분이 어떻게 보면 이런 결합하기를 잘했다고 합니다. 미국에 유학을 가게 됐는데 거기서 어, 이 경영학을 이제 공부하면서 어, 어떻게 보면 이제 본인이 이제 돈을 벌어야 되겠다 해서 어, 매일 그 낱말 카드를 가지고 이런 결합하기 연습을 했답니다. 천 개의 트렌드를 반영하는, 기술 트렌드를 반영하는 낱말 카드를 가지고 아침에 이렇게 어, 카드를 뽑아서 그것을 결합시켜 어떤 아이템을 이제 개발을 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어, 전자사전입니다. 즉 전자계산기 플러스 dictionary, 어, 사전을 결합을 시키니 전자사전이 됐고요. 이것을 어떻게 보면 이 손정의 사장이 그 당시는 대학생이었는데 본인이 경영학도로서 기술은 없다 보니까 그 스탠포드 대학에 유학을 하면서 그 전자과 교수를 찾아가서 이것을 만들어주면 나중에 성공했을 때 당신에게 어, 지분을 줄 테니 지금 나는 가진 게 없으니까 이것을 어, 개발해 주시오. 이렇게 해서 이 어, 교수가 그 손정의의 그 어떤 이런 어, 제안을 듣고 그 사람의 어떤 기상을 보고 이걸 만들어줬죠. 그래서 이게 상용화에 성공하면서 이것을 손정의 사장이, 그 당시엔 손정의 대학생이죠. 이제 유학을 마치고 일본으로 들어가서 어, 샤프에 이 기술을 팔게 됩니다. 그게 샤프의 전자사전입니다. 그리고 거기서 시드 머니를 만들어서 지금의 소프트뱅크가 된 것입니다. 그 다음에 adapt, 어, 적용하기. 조건에 맞도록 어떻게 이 아이디어를 바꿀 수 있는가를 물어본다. 즉, 어, 어떻게 보면 이제 어떤 제품에 대해서 이것을 한번 조건을 달아봤을 때 그 조건을 만족시켜 줬을 때 새로운 어, 개념이 나온다는 개념인데요. 어, 어떻게 보면 이제 고객의 불편한 사항들을 이걸 가지고 해결하려고 했을 때 어떻게 하면 더 좋은 아이디어가 나올 건가, 이런 관점에서 한번 접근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저기 한번 적용을 해보는 건데, 어, 지금 그 이제 아까 그 포스트잇 같은 경우도 거기에 시, 어, 실험실에서는 실패를 했지만 그것을 이것저것 적용을 해보니까 어, 어떻게 보면 뗐다 붙였다는 데서 어떤 고객의 니즈를 찾은 거죠. 그 다음에 modify, 변형하기. 확대하거나 축소해서 어떻게 이 아이디어를 변경할 수 있는지 묻는다. 즉 기존에 있는 제품들을 어, 조금만 변형을 하면 또 새로운 제품이 될 수가 있는 거죠. 그 용도가 달라지고. 그래서 어떻게 보면 기존에 있는 것들을 계속 이렇게 한번 어, 빼보기도 하고 변형해 보기도 하면서 어, 조금씩 이렇게 변형을 시켜보는 것입니다. 음. 그리고 put to others use, 이것도 뭐 아까 그 적용하기하고 컨셉은 좀 비슷한데 어, 다른 용도로 한번 사용하는 겁니다. 이 아이디어를 다른 용도로 사용하면 어떤 용도들이 있는가. 이건 뭐냐면 고객을 한번 어, 바꿔보는 거죠. 이 용도는 다 이 제품은 이런 사람들만이 사용할 것이다 라는 고정관념을 한번 탈피해서 이걸 다른 데 한번 적용해 봤을 때 또 어떤 용도가 또 발견이 될 겁니다. 그 다음에 eliminate, 어, 있는 거에서 한번 빼보는 것입니다. 이 빼, 빼보면 오히려 어, 생각지도 못한 새로운 용도가 나온다는 거죠. 음. 그 다음에 리버스, 거꾸로 하기. 어, 있는 것을 한번 역으로 또 한번 다르게 거꾸로 한번 어, 관점을 다르게 본다는 건데, 음, 이렇게 어, SCAMPER라는 거는 이 일곱 가지 생각의 방식을 어, 이렇게 영어로서 어, 단어화 시켜서 이 일곱 가지를 가지고 한번 어떤 대상을 혁신을 시킬 때 어, 이 할 수 있는 관점을 제시해 주는 것입니다. 그럼 그 SCAMPER 프레임을 한번 적용하는 방법론을 네 가지 단계로 한번 보면요. 처음에는 이제 어, 문제가 어떤 게 있는지 기술을 하죠. 음. 그래서 이게 어떻게 보면 고객의 그 불편한 점을 찾아내는 거나 같은 과정이라고 보면 되고, 그 다음에 그 문제를 한번 분석을 해보는 겁니다. 그러면 이 불편한 이유가 과연 뭔가에 대해서 한번 세분화시켜서 분석을 하고, 그리고 그 대상의 현재 속성을 가능한 한 자세하게 한번 나누어서 열거해 보는 겁니다. 이게 언제 사용이 되냐면요. 여러분들이 그 공정 개선이나 이런 프로세스 개선할 때 어, 많이 사용하는데, 우리가 어, 예를 들어 가지고 뭐 음식점에 간다, 아니면 어, 어디 어, 쇼핑몰에 간다. 그러면 이제 그 공, 거기에서 이제 고객과 어, 점원 간에 일어나는 그런 프로세스를 한번 하나하나 동작 분석을 해서 프로세스를 헤쳐내 놓으면 그 안에서 어떤 개선의 여지가 보인다는 거죠. 그래서 필요 없는 어, 어떤 프로세스는 줄이고, 그럼으로 해가지고 어, 고객들에게 어, 서비스할 수 있는 시간을 줄임으로 해서 혁신적인 서비스가 나오고, 또 하나는 어, 오히려 어, 고객을 더 많이 처리할 수 있음으로 해가지고 객단가가 높아지는 뭐 그런 형태가 되는데, 우리가 그 쓰리디 프린터를 한번 예를 들면 쓰리디 프린터가 원래 어, 공정이 여덟 가지를 거쳐야지 소비자의 손에 거쳐서 어, 제품을 받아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도 마찬가지로 어, 과정을 다 줄여버리고 그냥 소비자가 원하는 어떤 제품을 그 자리에서 자기가 디자인해서 생산까지 다 해버리고 소비까지 하는 거죠. 자급자족이죠. 단계가 두 단계로 어, 줄어들므로 하나의 혁신이 되는 거고, 또 한 가지는 우리가 쓰는 스마트폰입니다. 이 스마트폰이 예전에 피처폰이나 어, 아니면 이 뭐 이 스마트폰화 되면서 이 애플 아이폰 같은 경우는 버튼 두 번으로서 모든 기능을 다 구현할 수 있다고 합니다. 반면에 어, 갤럭시 삼성폰은 여덟 단계를 거쳐야지 이게 작동을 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거기서 오는 어떤 user experience와 user interface 역시니 지금의 애플을 만들게 한 거죠. 저 애플은 기술이라는 게 어떤 기술이냐면 사용자의 그 사용 단계를 줄이고 유저의 경험을 어, 편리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기술이 이 어, 어떻게 보면 애플사의 핵심 기술이고, 나머지는 전부 외주 조립으로 폭스콘사라는 데서 만들어서 오다 보니까 어, 지금 현재 중국에서 그 폭스콘에서 애플 아이폰이 만들어지는데 이제 이 의존도가 높아지니까 현재는 오히려 딜레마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열거한 속성들 중에 하나의 속성을 선택하여 검토하며 어떻게 개선할 수 있는지 좀 더 아이디어를 내어본다. 어. 그리고 이제 이런 그 성분들을 놔두고 하나하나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는 거죠. 예. 그 다음 네 번째가 속성들을 모두 검토했으면 지금까지 나온 아이디어를 평가해 그중 좋은 것을 고른다. 저, 이 SCAMPER라는 거는 어, 선택을 위한 어, 전략적 프레임이 아니고 아이디어를 풍성하게 만든 하나의 프레임입니다. 그래서 일곱 가지 관점에서 이 제품을 가지고 어, 일곱 가지로 해서 뭐 이렇게 어, 했을 때 다양한 어떤 경우의 수가 나오는데 그런 것들을 이렇게 풀어놓고 보고 다시 이거를 그중 가장 좋은 거를 이제 찾는 거죠. <clears throat> 그래서 이 SCAMPER 기법을 쓰면은 어, 아이디어를 도출하는데 굉장히 편리한 도구라는 것을 알 수. 그래서 예를 들어보면 연필을 한번 두면요. 어, SCAMPER 관점에서 보면 연필을 대신하여 사용할 수 있는 게 뭐 없을까? 두 번째는 연필에 무엇을 결합하면 좋지 않을까? 그 다음에 연필에 비슷한 것을 뭐 할 수, 연필과 비슷한 것에는 무엇이 있을까? 어, 그 다음에 색 모양 형태를 어떻게 바꾸면 좋지 않을까? 아니면 연필을 크게 만들면 어떨까? 또 다른 용도로 연필을 다른 용도로 한번 사용해 보면 어떨까? 그 연필 중 나무를 제거하면 어떨까? 연필을 어떻게 하면 원위치와 반대로 되게 할 건가? 뭐 이런 식으로 하다 보면은 좋은 아이디어가 많이 나온다는 거죠. 음.
그래서 이 아이디어를 어, 도출하는 데는 어, 크게 아이디어를 확산하는 게 있고 그 다음에 수렴하는 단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프레임을 알고 있으면 아이디어를 어, 도출하는 데 굉장히 어, 유용한 어, 하나의 기법인데요. 여러분들이 그 지금 그 facilitation 기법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건 뭐냐면 생각을 확산을 시켜서 그중 가장 좋은 아이디어를 다시 수렴하는 과정인데 이, 시, 이 아이디어를 도출하는 데뿐만이 아니고 회의를 하는데도 이런 기법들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즉 어, 구성원 각자의 그 아이디어를 전부 ideation에서 책상에 올려놓게 하고 그것을 다시 어, 어떻게 보면 sorting하고 레이어링해서 그 중에 가장 좋은 것을 뽑아내는 건데요. 그렇게 했을 때 장점은 뭐냐면 어, 내가 내지 않은, 내가 반대하는 의견이라도 그것을 전부 내어놓고 구성원 모두가 어, 이렇게 협의를 통해서 선정을 했을 때, 어, 투표를 통해서 선정을 했을 때 그것은 내 아이디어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어, 결론이 어, 한두 개로 좁혀졌더라도 그 과정에서 내가 참여했기 때문에 어, 마지막에 구성원 모두가 공감하는 하나의 어, 결론이 나왔을 때 그것은 어, 어떻게 보면 실행력을 갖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과정에서 내가 참석을 했기 때문에, 그리고 내 아이디어는 아니지만 내가 거기에 동의를 하는 과정을 거쳤기 때문에. 그래서 이 아이디어를 확산하고 수렴하는 이 과정에서 좋은 아이디어가 나온다. 그래서 이 아이디어 발상과 수렴, 이게 굉장히 중요한 컨셉인 걸 알 수가. 생각을 어, 확산하고 수렴하는 과정에서 그럼 어떻게 하면 조금 어, 체계적으로 이걸 생각을 어, 확산하고 수렴할까? 그 방법적인 부분에 있어 가지고 어, 가장 그래도 추천할 만한 책이 저는 바바라 민토의 논리의 기술이란 책입니다. 이 바바라 민토라는 사람은 이제 어, 보스턴 컨설팅 그룹에서 컨설턴트를 대상으로 이런 생각 정리의 기술에 대해서 어, 사내 강사로서 활동을 했고요. 이 사람이 원래 이제 컨설턴트로서 어, 입사를 했지만 그 사내에 이러한 컨설턴트를 강의하는 게 오히려 더 본인의 그 역량이 어, 인정을 받아서 어, 사람들한테 이제 강의를 한 거죠. 그래서 생각의 방법론에 대해서, 생각 정리 방법론에 대해서 이렇게 어, 강의를 하게 되는데 어, 여기서 보면 어, 생각을 정리하는 게 연역적인 부분과 귀납적인 부분, 이런 부분을 가지고 이제 설명을 하게 되는데, 어, 제가 이제 이러한 바바라 민토의 논리의 기술에 대해서 한번 어, 원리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면 어, 이 바바라 민토의 생각 정리 기술을 한번 보니까 독자의 머릿속에 있는 형태가, 생각의 형태가 피라미드 형태의 논리 전개는 독자의 머릿속에서 일어나는 사고 메커니즘의 기본 구조를 반영하고 있다. 아, 이게 어떤 의미냐면 책을 쓸 때도 그렇고 사고 구조도 그렇고 처음부터 정확하게 설명을 하지 않는다는 거죠. 처음에는 어, 나는 어, 뭐 예를 들어 가지고 어, 어떻다 하고 어, 이야기를 하면 사람들이 거기에 대해서 자세한 설명을 듣기 전에는 궁금해 한다는 거죠. 그 다음에 그것을 조금 더 풀어서 쓰고 또 좀 더 풀어서 쓰고, 그래서 어, 이 한 챕터, 이 한 장, 한 문장, 문장에는 문단, 문단을 이루는 문단에는 처음에 앞에 있는 게 두괄식으로서 문, 문이 되고, 그 다음에 그것을 계속 반복적이지만 다르게 쓰면서 이걸 해설을 하는 거죠. 그런 구조로 되어 있다는 거고, 어, 독자나 청중은 여러 개의 문장을 읽더라도 한 번에 하나의 개념밖에 받아들이지 못한다. 따라서 여러 개의 생각을 한꺼번에 제시하면 논리적으로 같은 부류에 속하는 것으로 받아들인다. 이게 뭐냐면 어, 문장을 쓸 때는 그 생각 정리된 걸 써야 되고, 그게 같은 부류의 내용들을 모아서 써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이야기를 할 때도 어, 이거 말했다가 뜬금없이 다른 걸 이야기하면 그 문맥이, 맥락이 안 맞는 거죠. 그래서 요걸 말하면 요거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이야기를 하다가 서서히 또 다른 방향으로 주제가 전환이 되듯이 사람의 머리 생각 체계는 그렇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 사전에 여러 개의 생각들이 어, 각각의 그 관련성을 말해주지 않고 한 번에 하나씩 차례로 말해준다면 어, 이 독자들은 어, 제시된 생각들의 관련성을 찾아내려고 노력한다는 거죠. 음. 이게 뭐냐면 어, 우리가 시를 읽을 때 단어와 단어가 어, 이렇게 전혀 다른 성격의 단어가 제시가 됐을 때 그것을 어떻게든 연결하려고 그룹핑이라는 그런 어, 생각의 시스템이 어, 작동을 한다는 것을 이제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해하기 쉬운 글은 주제와 관련된 메시지들 사이에 관련 관계를 정확하게 알기 쉽게 표현하는 과정에서 비롯된다. 즉, 어, 맥락과 컨텐츠가 연계성이 있어야 된다는 거고요. 음, 그 다음에 주제와 관련된 메시지는 적절하게 연결되면 항상 하나의 주제를 정점으로 여러 개의 추상적 단위로 구성된 피라미드를 형성한다. 아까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문단이 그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피라미드 내의 메시지는 위아래 수평 방향으로 연결되어 있다. 상위 메시지는 하위의 여러 개의 메시지를 요약하며 하위의 여러 개의 메시지는 상위 메시지를 설명하거나 부연한다. 그러므로 피라미드 내의 동일한 단계에 있어서 메시지는 수평적으로 논리적 순서에 따라 배열한다. 이것을 이제 제가 어, 같은 내용인데 예전에 프랑스의 그 데카르트라는 어, 사상 철학자가 벌써 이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더라는 것이죠. 그것을 우리는 데카르트의 그 방법서술이라는 책에서 생각의 네 가지 규칙에 대해서 벌써 정의를 하고 있었는데, 첫 번째, 확실하게 참이라고 인식한 것 외에는 속담과 편견을 어, 편견에 신중하고 어떤 것도 참된 것으로 받아들이지 말 것. 둘째, 검토할 어려움을 각각 잘 해결할 수 있도록 가능한 작은 것으로 나눌 것. 우리가 그 혁신할 때 이 세부적으로 나누는 그 내용과 좀 일치합니다. 세 번째, 가장 단순하고 알기 쉬운 대상에서 출발하여 마치 계단을 올라가다 조금씩 올라가 가장 복잡한 것의 인식에 이를 것. 넷째, 아무것도 빠뜨리지 않는다는 확신이 들 정도로 완벽한 열거와 전반적인 검사를 어디서나 행할 것. 그래서 음 제가 왜 이 데카르트의 방법서술을 말씀드리냐면, 우리가 지금 생각의 정리의 기술에 대해서 이렇게 고민을 하고 있었는데, 그것을 바바라 민트의 논리 기술에서 그것을 강의하고 있는데, 이게 불, 어, 벌써 한 사오백 년, 사백 년 전에 데카르트라는 어, 프랑스의 철학자가 벌써 방법서술에서 그 방법론적인 것까지 다 이야기하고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부분을 제가 이제 마지막에 정리를 하는데요. 이걸 우리는 미시 기법이라고 해요. 미시 기법. 어, 미시라는 거는 어, mutually exclusive, collectively exhaustive. 이게 무슨 말이냐면 어, 겹치지도 않고 빠뜨리지도 않고 뭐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어, 서로가 차별화되는데 그렇다고 빠뜨리지 않고 전체적으로 포괄적으로 다 가지고 있어야 된다. 이런 내용인데, 우리가 그 아이디어를 완벽하게 어, 구현해 낸다는 것은 어, 처음에는 이제 ideation을 하게 되겠죠. 그래서 여기 보시다시피 어, 다양한 어, 아이디어를 도출합니다. 그게 아까 말한 SCAMPER 기법에 의해서 이렇게 아이디어를 어, 두서없이 이걸 브레인스토밍, 뭐 생각의 그 폭풍을 일으킨데 브레인스토밍 기법에 의해서 이 SCAMPER라는 이런 레퍼런스를 가지고 한번 이렇게 어, 두서없이 내는 거죠. 그 다음에 어떻게 하냐면 이것을 똑같은 것끼리 sorting을 합니다. 그리고 이것을 다시 어때요? 그 똑같은 게 sorting을 하고 보니까 상위 주제가 나오는 거죠. 음. 그래서 상위 주제가 나오고 그 상위 주제를 가지고, 이 상위 주제는 뭐냐면 하위의 그 sorting한 구성원들을 아우르는 하나의 프레임입니다. 그 프레임을 적용을 했을 때 빠뜨린 게 보인다는 거죠. 음. 그래서 그것을 제가 한번 설명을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아이디어 확산 단계에서는 어, SCAMPER 기법을 쓰든 브레인스토밍을 쓰든 이렇게 어, scattering 된, 즉 아이디어가 흐트러진, 그렇지만은 어, 그냥 어, 편안하게 이렇게 아이디어를 도출하도록 합니다. 이게 아까 그 facilitate 기법에서는 남들에게 어, 상대방에게 어떠한 아이디어를 내더라도 비난하지 않기, 그리고 그 의견에 대해서 경청하기, 그리고 어, 진행자는 그 의견에 대해서 자신의 의견을 표출하지 않기, 그런 어, 어떤 기준을 정하고 이 아이디어를 냈을 때 이렇게 산만하게 아이디어가 어, 나오게 되고요. 보시다시피. 그리고 이것을 어, 이제 한번 비슷한 것끼리 이렇게 묶는 거죠. A, B, C 이렇게 묶다 보면 이렇게 어, 이빨이 빠진 듯하게 이렇게 묶어집니다. 그리고 그 묶인 어, 어떤 아이디어들 사이에 공통점을 찾아내면 그 주제가 나옵니다. 그 주제가 상위 주제가 나옵니다. 그 상위 주제가 이렇게 대문자로 이렇게 표시된 상위 주제가 나오고요. 그 주제를 기준으로 다시 하위에 보면 무엇을 넣을 건가가 이렇게 표시가 되고요.
이것을 어, 다시 이렇게 보면 이제 빠뜨린 게 보이는 거죠. 그래서 그걸 다 채워 넣었을 때 이것을 우리는 미시기법, 즉 어, 빠뜨리지도 않고 중복되지도 않고 이렇게 해서 하나의 완전한 아이디어를 구성하는데, 음, 이것을 어, 적용하는 가장 어, 여러분들이 해볼 수 있는 게 어, 책 쓸 때 여러분들이 처음부터 어떤 주제를 만들어 놓고 책을 쓰면은 책 쓰는 게 굉장히 힘들 겁니다. 왜냐하면 좋은 아이디어가 도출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하죠? 처음에는 그냥 생각나는 대로 그냥 노트에다가 순서대로 적어 나갑니다. 그것을 계속 적어 나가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하죠? 그것을 다시 주제별로 옮겨 적습니다. 그래서 어, sorting을 하는 거죠. 그리고 sorting을 하고 보니까 어, 서론부에서는 서론부에서는 이런 주제들이 나왔는데 여기에 뭔가 빠진 게 있으면 더 집어넣는 거죠. 그리고 본론에서 또 어느 부위에는 그 부분의 주제가 있으면 거기에 대해서 또 채워넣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떻습니까? 이렇게 봤더니 어, 더 상위의 주제가 보이는 게 책 제목이 되는 것입니다. 어때요? 처음에는 생각을 정리할 때 처음부터 정리된 생각을 먼저 하려는 게 아니고 ideation을 통해서 생각을 확산을 시키고, 그리고 그 생각을 다시 sorting을 시키고, 그리고 그 sorting했더니 그 주제가 보이고 그 주제에 맞는 다시 빠뜨린 부분을 채워넣고, 그러다 보면 거기서 생각이 정리가 되면서 상위 주제가 나오면서 결론이 나오는 것입니다.